집합건물법상 관리단 집회의 결의 요건 실제 사건 사례. 포인트. 집합건물법상 관리단 집회 결의는 단순 다수가 아니라 구분 소유자 수의 과반수, 의결권의 과반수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유효하다. 결의 절차를 무시하고 공사를 진행하면 결의 자체가 무효가 되고 비용 부담 청구도 불가능하다. 관리단장은 공사 전 반드시 정족수 충족 여부를 확인해야 한다. 한 줄 요약. 참석자만의 찬성으로는 안 된다. 관리단 결의는 전체 구분 소유자 과반수가 원칙이다. 더 자세한 추가 사례의 내용은 풀영상에서 확인하세요. 그럼 문제. 집합건물법상 관리단 집회의 결의 요건은 구분 소유자 과반수, 의결권 과반수, 구분 소유자 및 의결권 과반수, 이십삼 이상.
A, B, C, D, E.
전원일치. 정답 C. 해설. 관리단 결의는 구분 소유자와 의결권 과반수의 찬성이 필요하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두시면 시험 합격에 필요한 다양한 컨텐츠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어요.